어? 근을 물어봤어. 이렇게. 근이 하나는 영하고 일 사이에 있고, 이거 말로 나올 수도 있지. 이렇게 나오지 않고. 근이 영하고 일 사이에 있고 하나는 일보다 크대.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뭐야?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그래프로 해석해서 푸는 거야. 이렇게. 그게 중요한 거야. 잘 봐. 그림상을 이렇게. 영과 일이 있는데 영과 일 사이에 하나의 근이 알파가 있고 또 하나의 근이 여기 베타가 있어서 그림은 이렇게 그려져야 될 거 아니냐. 이렇게. 그죠? 그러면 얘가 영보다 커야 되죠? 에프 영이 에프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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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제곱이 영보다 커야 되고 또 에프 일 영보다 작아야죠. 에프 일이 영보다 작고 에프 영이 영보다 크고 에프 일 일 플러스 a 빼기 일 더하기 a제곱 얘가 영보다 작다. 끝. 오케이? 어? 이게 있으니까. 그래서 이제 얘를 풀면 얘가 답이 뭐야? a제곱이 영보다 크다. 뭐야? a는 영이 아닌 모든 실수. 오케이? 이것도 지금 몇 번 봤죠? 어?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풀면 a제곱 플러스 a는 영보다 작다. 근이 영하고 빼기 일이지? 그러니까 이렇게. 그래서 마이너스 일하고 영. 그 다음에 얘는 영이 아닌 모든 실수. 영하고 일. 그럼 교집합은 여기가 되는 건지 알겠어요? 이렇게? 어? 그래서 답은 빼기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. 이게 답이 되는 거지. 이 문제에선. 됐어요? 어? 그 다음에 이거. 근이 여기 있대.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리죠? 이렇게. 영, 일, 이. 하나는 여기 있고요. 하나는 여기 있고. 이렇게. 그래서 에프 영이 영보다 크고요. 영, 영. 그 다음에 에프 일이 칠 빼기 m 빼기 십삼 플러스 m제곱 빼기 m 빼기 이. 얘가 영보다 작고요. 그 다음에 에프 이가 사, 칠이 이십팔 빼기 이 엠 빼기 이십육 플러스 m제곱 빼기 m 빼기 이가 영보다 크다. 이 세 개의 부등식을 만족하는 걸 구하면 됩니다. 어?
하, 이건 일단 그냥 일단 얘는 일단 얘가 뭐야? 일, 이 빼기 붙이면 근이 뭐가 나는 거야? 일하고, 어, 이하고 빼기 일이니까 얘가 이 빼기 일 이렇게 퍼지는 그림이죠. 얘가, 얘가, 얘가. 어? 얘를 풀면, 얘를 풀면 엠제곱 빼기 이엠, 음, 빼기 십오 더하기 칠, 그러니까 플러스 팔, 아, 빼기 십오 더하기 칠, 빼기 십오 더하기 칠 하면 되시냐? 어, 빼기 십오 더하기 칠, 마이너스 팔, 영보다 작다. 이, 사, 빼기 붙이니까 얘가 근이 이하고 빼기, 이, 빼기 이하고 사니까 이렇게 될 테고, 또 얘를 풀면 엠제곱 빼기 삼엠 빼기 이십팔이니까 빼기 이십, 영보다 크다. 그러면 미쳤군요. 오케이, 이렇게 되는군요. 이렇게 되지? 그지? 그러면 근이 영하고 삼이죠? 이렇게 되죠. 퍼지는 그림. 그러니까 이걸 다 만족하는 거를 찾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내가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지. 이렇게. 어, 얘부터 그릴게. 빼기 일, 이. 일단 이거. 그 다음 거 빼기 이부터 사. 그러면 빼기 이부터 사. 그럼 일단 얘에서만 생각하는 거란 얘기야. 다른 거는 생각할 필요가 없어. 일단 둘을 만족하는 거. 됐어? 그 다음에 얘. 영, 삼. 영, 삼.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건 여기하고 여기죠. 이렇게. 오케이? 그래서 답은 이렇게. 음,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빼기 일보다 작다. 오월 떨어져 있으니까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. 이게 답이 되는 거지. 알겠어요? 응? 그 다음에 또 봐봐. 이것도 근이 일보다 작고 하나는 이보다 크다. 이 얘기야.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죠. 이렇게. 그러면 에프 일 에프 일은 m, 영보다 작다. 에프 이, 사 빼기 이 플러스 m은 영보다 작다. 그래서 어, 여봐, 그림으로 표현해 보면 영보다 작다. 그 다음에 여기 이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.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어, 이렇게. 지금 좋은 점들은 뭐냐면, 좋은 점들은 이런 거란 말이야. 축하고 판별식을 할 필요가 없는 문제들이야, 지금 현재까지. 알겠어요? 이런 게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한번 볼게요. 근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요. 베타는 일보다 크대. 그래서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예요. 그럼 또 f 빼기 일이 영보다 작고 에프 일이 영보다 작으면 되죠? f 빼기 일은 f 빼기 일은 일 빼기 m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m 빼기 이가 영보다 작다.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일 플러스 m제곱 빼기 일 플러스 m 빼기 이가 영보다 작다. 얘부터 풀면 빼기 m제곱 플러스 m 지워져서 영보다 작다. 그럼 m제곱 빼기 m은 영보다 크다. 이렇게 나오지? 어? 그 다음에 이제 얘 풀면 m제곱 플러스 m 빼기 이는 영보다 작다. 그러면 얘는 근이 영하고 일이지? 그러니까 영, 일. 이렇게 되는 그림이고요. 얘는 일, 이 빼기 붙이면은 일하고 빼기 이, 마이너스 이, 일. 이렇게 되죠? 같이 그려보면 이렇게 된 거예요. 마이너스 이, 일. 얘는 영, 일. 영, 일. 이렇게, 이렇게. 공통범위가 여기죠, 그냥. 그래서 m은 빼기 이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. 이게 답이 되는 거지, 이렇게. 이렇게. 알겠어? 그 다음에, 이거. 봐봐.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존재한다. 이랬어요. 뭐냐면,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두 근이 모두 존재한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얘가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크고, 그죠? 근데 문제는 이제 축하고 판별식을 해야지. 바깥에만 있으니까. 알겠어요? 어? F 빼기 일은, 첫 번째, F 빼기 일은 삼 빼기 육 엠 빼기 삼 엠 빼기 일은 영보다 크다. 두 번째, 에프 일은 삼 플러스 육 엠 빼기 삼 엠 빼기 일도 영보다 크다. 세 번째, 축 삼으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이 엠 엑스 맞죠? 반의 제곱 더해진 만큼 빼주고 어쩌고저쩌고 할 거 아니야 이렇게. 그러면 삼 x 플러스 m의 제곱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. 그러면 축은 빼기 m인지 알겠어요? 어? 빼기 m이 빼기라고 일. 축이 여기 사이에 있어야지. 이렇게 됐어요? 그 다음에 이제 판별식을 해야죠. 그래서 두 근이야. 그러면 요 사이에 있으니까 중근도 가능하니까 판별식, 어. 판별식 반의 제곱, 즉 구 엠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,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곱하니까 플러스 구 엠 플러스 삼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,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됐어요? 그러면 얘를 풀면 여기 더하면 몇이야? 이지? 넘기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m은 구분의 이보다 작다. 이렇게 되고 삼 엠 여기 이가 되고 넘기면 마이너스 이, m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다. 이렇게 되고 됐어요? 아, 이걸 풀면 이건 됐고, 이거는 풀면 마이너스로 곱해보면 부등호 바뀌어서 이렇게 될 테고, 그 다음에 삼으로 나누면 m제곱 플러스 삼 엠제곱 플러스 삼 엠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, 이게 허근이야, 허근. 그러니까 언제나 모든 실수 범위에서 언제나 양수니까 이거의 답은 m은 모든 실수 이렇게 된단 말이지. 어? 나중에 이거 헷갈리면 다시 한번 볼게요. 또 어? 이 차 부등식 기본적으로 푸는 거 보세요. 구분의 이보다 작다. 구분의 이보다 작다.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다. 그 다음에 모든 실수. 그럼 공통범위가 여기지 일단. 됐어요? 됐어? 어? 그 다음에 얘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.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. 여기네요. 오케이? 아, 이렇게.